헤드가 바닥에 공을 향하게 이렇게요. 자, 그렇게 되면 공은 와우. 공을 똑바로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 30초만 집중해 보세요. 30초. 자, 백스윙 때 보세요. 헤드가 공을 향하게. 자, 백스윙 가면 이 그립 끝은 alignment stick이 공을 바라보게 되죠. 잘못된 건 헤드 손목을 돌리게 되면 헤드가 앞을 보게 돼요. 자, 헤드가 공을 바라보게 지렛대 올려 백스윙 가게 되면 그립 끝은 공을 보는 올바른 궤도가 돼야 돼요. 헤드가 바닥에 공을 향하게 이렇게요. 자, 그렇게 되면 공은 와우. 187m, 190 정도 갔네요.